자, 이렇게 보시면 서울, 서울입니다. 여기, 여기 서울. 예, 서울인데 사람이 지금 하하하 한 명도 없습니다. 수도권에 지금 상황들이, 코로나 상황들이 어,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서울을 올라가신 분들이 많이 없고요. 여기 보시면 현대자동차 부산 사, 사, 사장과 천안, 안성, 일산, 논산을 가고 있는 버스 홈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무도. 우리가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끝나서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고 일상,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날이 저는 빨리 오기를 오늘 또 고대를 하면서 이제 운동을 거의 마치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 <laughs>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이제 거의 운동을 마칠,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이십 분 이상 운동을 지금 하고 있고요. 아리따움 보이고, 예. 에뛰드 하우스, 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이야, 오늘은 사람 없네요, 많이. 일요일이라 표를 끊고 타지로 가시는 분들이 많이 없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분. 아도, 아도, 예.
예, 약 이십 분에 걸쳐서 유튜브 라이브로 운동하는 모습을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의 원칙은 어, 지나가시는 분들 예, 얼굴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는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촬영을 마쳤고요. 이십 분 넘게 지금 운동을 해서 열이 나고 땀이 나고 있습니다. 어, 아무쪼록 휴일 어, 즐겁게 보내시고요. 예, 지금 땀이 나고 지금 땀 나도록 지금 운동을 했습니다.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은 유행을 하고 있고 현재 어, 사 차 유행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나가시는 게 안전하게 방역수칙을 꼭 지켜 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또 오늘 하루 날씨, 날씨가 또 더워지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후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약 이십 분에 걸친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를 이만 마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어디 있어요?